오늘 내용이 아주 흥미로울 거예요. 집값이 2배 되는데 걸린 시간 얼마나 걸렸을 것 같으신가요? 맨 처음에 3억 중반대에서 시작해서 8억을 찍기까지 불과 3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상승세는 이를 뛰어넘었습니다. 집값이 1억 오르는데 한 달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인천 가정지구 루원시티에 있는 아파트들, 그렇게 주목받는 곳은 아니죠. 옆에 청라 아니면 송도에 비해서 말이죠. 그런데도 2배가 올랐습니다. 불과 3년 사이에 말이죠. 2018년 처음 입주를 시작했는데요. 입주 당시에는 3억 중반 정도 금액대였습니다. 프리미엄이 살짝 붙은 상태로 입주를 시작했고요. 2018년 8월 현재 8억이 됐습니다. 사실 2배 이상 올랐죠. 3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이 올랐던 시기가 과거에 있었을까요? 집값이 이상하게 많이 올랐습니다. 급등, 폭등을 했죠. 저희 월급, 최저임금은 2배가 안 올랐는데 말이죠. 3억이 8억 되기까지 과정, 그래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그래프 스타트. 2018년 3월부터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자료를 제가 마사지를 좀 했고요. 입주 때 프리미엄이 붙어서 3억 중반대로 시작하다가 2019년 12월 5억을 넘겼습니다. 아마 이때쯤 갭투자 세력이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좋은 입지에 저평가된 곳, 나중에 오를 만한 곳, 그 중에서 전세가율이 높았던 곳, 이런 곳들을 찾고 찾다가 이곳 가정지구 루원시티 아파트까지 흘러 들어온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이제 2020년 살펴볼게요. 20년 1월, 2월, 2월 달에 가격 변동이 좀 심했죠. 3월달, 4월달, 5월달 가면서 2020년 6월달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어요. 마른 하늘의 날벼락식으로 갑자기 발표가 됐는데요. 원래 정부의 생각대로라면 가격이 주춤주춤 하다가 꺾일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죠. 그래프를 되돌려 볼게요. 2020년 초에는 움직임이 별로 없다가 갑자기 요란스럽게 움직였죠. 이거는 거래가 그만큼 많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다가 6월달, 지금 7월달 움직임이 상당히 둔해졌어요. 거래가 뚝 끊겼다는 얘기였습니다. 이후 상황 한번 볼까요? 2020년 9월, 10월, 11월, 12월 갑자기 빨리 움직입니다. 2020년 연말에 거래량이 많아진 걸 다 보셨죠? 2019년 12월에 5억을 찍었고요. 2020년 11월에 6억이 됐으니까 불과 1년 사이에 1억이 올랐습니다. 이때 이유야 여러 가지였겠지만 공급책이 없었고 또 김포, 파주를 비조정지역으로 남겨두는 바람에 때 아닌 역풍선 효과 그리고 순환매 시장이 됐습니다. 다시 인천이 불장이 됐습니다. 2021년 1월, 2월, 3월 꾸준히 거래가 있는 게 보이시죠? 살짝 주춤하다가 4월달, 5월달, 2021년 5월, 6월달에 7억을 찍었습니다. 1억 오르는데 7개월이 걸렸죠. 역대급 상승장 바로 7월, 8월이었는데요. 다시 그래프를 보시면 21년 8월 달에 마지막으로 8억대를 찍었습니다. 시티프라디움 탑층은 9억에 거래가 됐고요. 한 달 만에 1억이 오른 거죠. 이렇게 맨 처음에 3억대에서 시작한 집이 8억 넘기기까지 3년 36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또 최근 한 달 사이 1억이 올랐고요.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집값이 계속 오를까요? 사실 그거는 아무도 모를 겁니다. 그래도 가격대들을 보면 9억 언저리에서 계속 저항이 있을 건데요. 9억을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이 확 줄어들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순환시장이 돼서 다른 지역에 또 불이 붙을지 아니면 주춤거리면서 부동산 시장이 경직될지 이건 아무도 몰라요. 지금 대출금리 인상, 대출 제한 이런 규제가 들어가고 있지만 마땅한 대규모 공급, 즉 입주가 당장 눈앞에 없는 게 가장 큰 걱정이네요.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티인 기자출신 공인중개사입니다.